저희 조코피티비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티나인 필름, 신차 검수부터 장기 렌트 리스까지 모빌리티 서비스의 정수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플레이오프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예상도 다행히 예, 정상화를 어, 지금 꾀하고 있는데요. <laughs> 자, 오늘 뭐 저의 아침 유튜브 입중계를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골든스테이트 멤피스의 경기 정말 치열한 접전이었고 뭐 약간은 좀 어, 납득하기 힘든 예, 그런 판정이 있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자, 이 게임 오랜만에 영상을 곁들여서 또 빨간 펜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이 경기 여러 가지 이슈들을 한번 텍스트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번 시즌에 뭐 제가 중계를 했을 때 골든스테이트의 승률이 굉장히 좋지 못했습니다. 아, 팔 승 십사 패로 기억을 하는데 칠 번 시드를 놓고 펼친 멤피스 그리즐리스와의 단판 승부였습니다. 아, 칠 번 시드 결정전이었고요. 아, 골든스테이트가 백이십일 대 백십육으로 오 점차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 이 경기 전까지 플레인 토너먼트 삼 전 전패 중이던 골든스테이트였는데, 자, 오늘 승리로 칠 번 시드 획득과 동시에 이 번 시드인 휴스턴 로켓츠와 격돌하게 됐습니다. 당연히 뭐 일 라운드 칠 전 사 선승제가 되겠고요. 자, 플레이오프 버전 지미 버틀러, 아, 정말 무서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삼십팔 득점을 기록을 했는데 진짜 지미 버틀러의 플레이오프 모드는 찐입니다. 어, 이사 이호 시즌 전까지, 그러니까 오늘 경기 전까지 버틀러의 통산 플레인 토너먼트 기록이 세 경기 사십 점 삼 분 뛰면서 이십삼 점 칠 득점, 사 점 삼 리바운드, 오 점 칠 어시스트, 스틸이 무려 세 개였고요. 필드골이 다소 떨어지긴 했습니다. 삼십육 점 일 퍼센트. 예, 플레인 토너먼트에서 뭐 엄청나게 강했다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자, 하지만 플레이오프 통산, 어, 기록은 달라지죠. 백십구 경기 삼십칠 점 구 분 뛰면서 이십일 점 삼 득점. 이것 자체가 통산 폴 조지, 카와이 레너드와 거의 비슷해요. 어, 지미 버틀러의 통산 플레이오프 평균 득점 순위가 NBA 기준으로 전체 육십 위대입니다. 상당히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죠. 육 점 이 리바운드, 사 점 육 어시스트, 일 점 칠 스틸, 필드골이 무려 사십육 퍼센트고요. 약점이던 삼 점도 정규 시즌보다는 더 오릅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버틀러는 사십 분 뛰면서 삼십팔 득점 칠 리바운드, 육 어시스트, 삼 스틸, 그리고 필드골이 무려 육십 퍼센트였고요. 삼 점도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삼 점 두 개를, 어, 경기 초반에 집어넣으면서 잭 이디나 혹은 산티 알다마나 자렌 잭슨 주니어가 sagging 자체를 못하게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삼 점을 뭐 더마 드로잔, 지미 버틀러처럼 삼 점이 능하지 않은 선수들이 집어넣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 상대 수비에게 엄청난 혼란을 줄 수 있잖아요. 고민거리를 줄 수 있고 수비의 플랜을 바꾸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초반 삼 점 두 개가 중요했습니다. 자, free throw는 오늘 무려 열여덟 개를 얻어냈는데 열두 개밖에 집어넣지 못했어요. 자유투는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어, 하지만 자유투를 열여덟 번 얻어냈다는 것 자체가 아, 상당히 또 고무적이었고요. 오늘 이 멤피스 그리즐리스는 자유투를 스물세 개 시도했고 골든스테이트는 서른네 개를 시도했는데 서른네 개 중에 서른한 개가 버틀러와 커리였습니다. 네, 그만큼 이 지미 버틀러가 상대로부터 어, 파울을 play-in 토너먼트 단판 승부에서도 잘 얻어냈습니다. 자, 반면에 에, 패한 멤피스 졌지만 잘 싸웠는데 아, 결국 팔 위 결정전으로 떨어지게 됐습니다. 자, 하지만 멤피스는 또 이 게임을 이기게 되면 팔 번 시드가 되고요. 그리고 어, 팔 번 시드 결정전은 본인들의 홈에서 열립니다. 예, 구 위, 십 위보다 성적이 좋기 때문에. 자, 전반까지는 멤피스가 오십오 대 육십칠로 열세에 놓였습니다. 자, 하지만 이 데스먼드 베인의 정확한 외곽포, 자모란트의 부상 투혼으로 끈질긴 추격전을 펼쳤죠. 또 잭 이디도 어, 후반 들어서 굉장히 좋은 활약 펼쳤습니다. 전반에는 약간 어리버리했는데 후반 들어서는 예, 보드 장악력을 선보였었고요. 아, 사 쿼터 한때 역전도 했습니다. 자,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나온 반칙과 실책이 아쉬웠어요. 제가 어, 어제 경기 이 게임 리뷰 프리뷰를 했을 때에도 멤피스의 가장 큰 문제는 파울이 많다는 점이었는데 쓸데없는 반칙이 많았고 마지막에 실책도 나왔습니다. 자모란트의 패스미스, 그 다음에 산티 알다마의 오 초 위반, 너무너무 치명적이었죠. 자, 오늘 자렌 잭슨 주니어 삼십구 분 뛰면서 십팔 득점 육 리바운드 사 어시스트 파울 네 개, 기대 이하였습니다. 잭 이디 오늘 십사 점 십칠 리바운드. 자, 물론 뭐, 어, 점프볼 경합이 되는 경우도 있었고, 어, 그리고 턴오버 네 개, 아, 파울 다섯 개긴 했지만 루키 빅 맨입니다. 어, 십칠 리바운드면 못했다고 볼 수가 없죠. 자, 피펜 주니어가 오늘은 주전으로 뛰었습니다. 어, 젤런 웰스가 빠졌기 때문에 피펜 주니어와 어, 자모란트 투가드로 오늘, 어, 가동을 했었는데 구 득점 오 리바운드 오 어시스트, 하지만 파울이 여섯 개였습니다. 자, 데스먼드 베인이 제일 무서웠죠. 자, 오늘 경기 이 데스먼드 베인은 삼십구 분을 뛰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십 득점, 리바운드 여섯 개, 삼 점 다섯 개 집어넣었고요. 필드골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활약이었고, 아, 자모란트는 오늘, 어, 불의의 발목 부상이 있었어요. 네, 그러면서 좀 쉬는 시간이 있었는데, 아, 자모란트는 그래도 필드골 오십 퍼센트, 이십이 득점, 어시스트 세 개, 예, 하지만 턴오버가 다섯 개였고요. 아, 아쉽게도 부상 때문에 예, 클러치 상황에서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 예상을 빠르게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상, 쿠밍가는 출전한다. 아, 아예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교체 멤버로도 뛰지 못했고 가장 중요한 두 경기에서 출전 시간 제로였습니다. 자, 오늘 워리어스의 벤치는 케번 루니, 기 산토스, 퀸텐 포스트, 버디 힐드, 지피투 십 인 로테이션으로 구성을 했고요. 오늘 벤치에서는 지피투가 십이 득점, 그리고, 어, 퀸텐 포스트가 십일 득점으로 제일 좋은 활약 펼쳤습니다. 자, 지피투의 출전 시간은 줄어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는 뭐, 어, 절반은 맞았다고 볼 수가 있죠. 지피투가 오늘 경기에서 이십 분을 뛰었고 필드골 오십 퍼센트, 삼 점도 두 개나 집어넣었습니다. 아, 클리퍼스 때는 이십오 분을 뛰었는데, 에, 그 출전 시간이 줄어든다는 예상은 얼추 맞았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에, 모란트가 수류탄 안전피 네 번 던지고 귀 네 번 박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예상 기록은 이십오 득점 팔 어시스트, 야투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모란트의 집중력은 대단했습니다. 아, 하지만 삼 쿼터 종료 직전 불의의 부상을 입으면서 꽤 긴 시간 치료를 받기 위해서 플로어를 떠나 있었고, 돌아오고 나서도 점퍼도 집어넣고 뭐 좌우의 움직임도 가져갔지만 어, 발목 상태가 온전치는 않았습니다. 경기 내내 진중한 표정으로 오늘 경기를 소화했어요. 예, 저는 세레모니도 많이 하고 좀 약간은 뭐 춤도 많이 추잖아요. 음, 약간은 그런 방방 뛰는 분위기 속에 오늘 경기 펼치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이십이 득점, 어시스트 세 개, 야투 오십 퍼센트. 네, 부상이고 뭐고, 어, 틀렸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에, 트리플 제이는 또다시 파울 트러블로 자진 벤치행이라고 제가 예상을 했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 물론 자렌 잭슨 주니어의 세 번째 파울이 멍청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반칙 관리 잘했고요. 삼십구 분을 뛰었습니다. 삼십구 분을 뛰었다는 건 파울 관리를 잘했다는 뜻이죠. 제가 예상하기로는 사월 평균 파울이 사 점 이 개, 홈보다 원정의 파울이 더 많기 때문에 오늘도 그러지 않을까 굉장히 단순하게, 아, 예상을 했었는데 아니었습니다. 다만 오늘 경기에서는 잭 이디, 피펜 주니어의 파울 트러블이 있었고요. 결국 피펜 주니어는 삼십사 분을 뛰었지만 육 반칙 퇴장을 당했습니다. 자, 그리고 트리플 제이의 경우에 반칙 관리는 잘했지만 야투 사십 퍼센트, 빅 맨인데 사십 퍼센트 아쉽죠. 그리고 실책도 세 개였습니다. 원래 리바운드를 못 잡는 선수고 리바운드 여섯 개, 어시스트 네 개였는데 삼 점도 네 개를 집어넣긴 했습니다만 이 점 야투를, 어, 여섯 개 중에 네, 두 개밖에 넣지를 못했습니다. 어, 자렌 잭슨 주니어가 살아나고 그리고 오늘 경기보다 더 잘해야, 아, 그래야 팔 위 결정전에서 멤피스가 웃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예상으로 저는 승리는 워리어스의 몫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아, 역시나 이거는 뭐 정배당이었기 때문에, 어, 무난하게 맞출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어렵게 이겼습니다. 아, 그래도 많은 악재가 겹친 멤피스를 맞아서 백이십일 대 백십육 오 점차 승리를 따냈고요. 덕분에, 에, 플인토 잔혹사를 워리어스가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경기 끝나고, 어, 지미 버틀러가 알리세 라포르세라는, 어, 사이드 리포터와 인터뷰를 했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우리에겐 스테픈 커리라는 배트맨이 존재한다 라고 극찬을 했었고요. 커리는 내가 본 배트맨 가운데 가장 진짜 같은 선수다. 언제나 우리를 구하기 위해 나타난다. 커리 덕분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말할 수 있다. 침착하고 안정적이다. 오늘 승리의 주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 스테픈 커리를 한껏 치켜 세웠습니다. 자, 경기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오늘 상당히 재밌었고 전술적으로도 볼 게 많았었는데, 자, 스위치하니까 바로 삼 점 쏴버리고요. 자, 데스먼드 베인의 장점은 안 들어갔구나. 네, 삼 점뿐만 아니라 이 점 야투를 잘 집어넣는다는 거고, 자, 지금은 공격자 파울 살짝 위험했습니다. 자, 그리고 스카티 피펜 주니어와 자모란트 함께 쓸 때의 장점은 모란트를 이 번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서 결국에는 네, 아, 스카티 피펜 주니어가 결국 drive and kick, 그리고 자모란트가 좋은 삼 점 슈터는 아니지만 코너에서 이 정도라면 와이드 오픈이라고 쓰잖아요. 아, 와이드 오픈 림을 주시하고 호흡 가다듬고 석점 집어넣습니다.
자, 그리고 피펜 주니어가 이번에도 playmaking을 잘하는 거죠. 자, 몇 초 만에 넣었나요? 팔 초 만에 넣었죠. 어, 이게 멤피스의 농구입니다. 굉장히 빠르게 템포를 푸시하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만큼 sagging하죠. 요때 골든스테이트가 단 삼 점에 그쳤고 출발이 대단히 좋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자 버틀러는 원래 쏠 마음이 없었어. 근데 아니, 이 정도로 sagging한다고? 오케이, 내가 너네 수비 플랜을 꼬이게 만들어줄게. 그러니까 쏘는 거죠. 왜냐? 데스몬드 베인 체크 안에 지금 보시면 여기서 레일 쪽에서 수비하고 있거든요. 어, 이거는 paint zone 진입을 막는 거죠. 그리고 뭐 trap the box, 박스를 trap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 아예 삼 점을 버리는 디펜스였어요. 그러니까 그대로 집어넣고요. 자, 그리고 back cut. 요때는 피펜 주니어가 back cut을 놓았는데 놓치는 장면이죠. 자, 그리고 자모란트 leg-through 드리블에 이은 멋진 high off glass shot. 자, 여기서도 어때요? 또 sagging이죠. 그쵸? 어, 여기서도 잭 이디가 나가지 않습니다. 어, 산티 알다마도 정말 급했더라면 이디를 대신해서 스위치를 해서 나가겠죠. 하지만 나가지 않았고요. 안 막으니까 삼 점 집어넣습니다. 자, 그리고 지피투를 이렇게 pick and roll man으로 썼을 때 위력적이고요. 자, drive and kick, 퀸트 포스트 잡았다면 쏩니다. 예, 그냥 잡았다면 쏴요. 자, 그리고 자, 스테픈 커리에게 double team을 갔는데 이거를 직접 득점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자, 이것도 템포 push죠. 골든스테이트는 오늘 어, 멤피스 니네 빠른 팀인 거 알아. 그래, 니네가 달리면 우리도 달릴게. 자, 보시면 이렇게 공 잡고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여기서 십구 초. 그리고 자렌 잭슨 주니어는 버틀러가 돌파를 할 걸 알고, 그 다음에 루크 캐너드가 굉장히 병약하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잭슨 주니어는 어때요? 여기서 아예 신경 안 쓰고 있죠. 지피투를. 버틀러만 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수비가 잘 된 걸까요? 아니죠. 어, back cut인데 봐야지. 뭐하니 자렌 잭슨 주니어. 예. 자, 그리고 아까보다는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어, 삼 점을 집어넣으니까. 그런데 또 적극적인 수비는 아니었어요. 거의 semi sagging이었어. 자, 그리고, 어, 퀸튼 클레이 탐슨의 석점. 자, 그리고 and one까지. 자, 하지만 데스몬드 베인 무섭죠? 팔은 짧은데 워낙 상체 프레임이 두껍다 보니까 부딪히더라도 밸런스를 잃지 않고 룩 캐너드의 석점. 자, 여기서도 보시면 스피드가 느려요. 어, 잭 이디는. 그래서 초반에 이디가 막을 때 상대 삼 점이 바바바바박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디는 그래도 멘탈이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자, 다시 삼 점 집어넣었고, 이번에도 자, 여러분, 지미바, 지미 버틀러가 얼마나 똑똑한지 느껴지시나요? 보실까요? 자, 아까 잭 이디가 삼 점을 얻어맞았어. 그러다 보니까 아씨, 버틀러 원래 sagging인데 진짜 막으러 가야 되나? 어떡하지? 지금 잭이라는 사람과 이디라는 사람이 자아가 충돌하는 거야. 아, 어떡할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버틀러가 그거를 역이용하는 거예요. 어, 니 아까 sagging했지? 근데 내가 삼 점 넣었어. 그러면 close out 하겠네? 오케이, 그럼 나는 close out을 역으로 공략할게. 보실까요? 후다다닥 나가잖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fake 쓰고 바로 낮은 자세로 마치 포르쉐 구일일처럼 날카롭게 파고 들어와서 and one.
농구 참 쉽습니다. 어, 지금도 일 위 상대로 어, 데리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붙으면은 파고 떨어지면 쏘는 거예요. 그 역할을 멤피스에서는 베인이 잘해줬고요. 자, 퀸트 포스트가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예, 많은 돈을 받을 수 있고, 자, 브라질의 자랑 기 산토스 and one. 자, 모란트 스윙 스텝 밟으면서 스텝 스피드 죽이고 두 점. 자, 그리고 스테프 커리가 피펜 주니어의 수비를 뚫고 득점이었고요. 아, 모제스 무디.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공격을 뭐라고 하나요? Relocation이라고 하죠. 아, 위치를 다시 잡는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패스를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죠. 여기서 만약에 수비가 잘 되는 팀이라면 서로가 손짓하면서 스위치, 어, 스크램 스위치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모란트가 뛰어가든 피펜 주니어가 뛰어가든 했을 겁니다. 그런데 relocation에 대한 눈치가 늦었죠. 그러자 보니까 and one이 나왔고, 야, 이거 모란트 진짜 환상적인 self alley-oop이었죠. 그리고 버틀러를 지금은 커터로 쓰면서 두 점. 그리고 피펜 주니어가 up and under로 and one 마무리. 자, 그리고 어, 버틀러는 디그린의 레이업이 들어가지 않을 것이란 걸 예상을 했고요. 이번에는 모제스 무디의 석점. 자, 그리고 전반 마지막에 네, 모제스 무디가 멋진 수비로 모란트를 막아냅니다. 자, 이번에도 커터로서 나서던 버틀러고요. 자, 잽 스텝에 이은 석점. 자, 그리고 모란트가 지금은 side pick and 노리는 이런 플레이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에, 스크린 세워주고 그 다음에 모란트를 계속 주시해야 되죠. 어떤 종류의 패스가 와야 되는지를 봐야 되니까. 자, 여기서 디그린의 위치 한번 보실래요? 포젬스키를 못 붙어요. Tagging 안 됩니다. 왜냐? 산티 알다마가 삼 점을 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그냥 스턴트 동작만 취하는데 이거 뭐 아무런 위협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디그린이 지금은 이제 거의 계투 상황이죠. 두 명을 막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란트는 최대한 디그린을 붙여놓습니다. 왜냐? 모란트를, 모란트가 디그린을 붙여놔야 잭슨 주니어가 비게 되니까. 그죠? 그래서 높이 올리는 로브 패스로 득점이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도 and one up and under에 이은 어, scoop shot이고요. 자, 잭슨 주니어 살아나면서 쫓아갑니다만, 와, 버틀러 여러분 몸 상태 좋아 보이죠? 지금 스프린트 엄청 빠르지 않나요? 자, 데스먼드 베인 참 볼 스크린 잘 활용을 하고요. 자, 이것도 뭐 sagging을 일부러 하는 건지 로테이션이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 정도 거리라면 네, 지피투와 버틀러가 호흡을 가다듬고 삼 점은 던질 수 있어요. 이게 또 들어갑니다. 지피투랑 G, 어, 버틀러에게 삼 점 네 방 맞은 게 아주 컸고요. 자, 여기서 발목을 다칩니다. 아, 진짜 제발 이런 장면은 보지 말자. 자, 그리고 loose ball을 따내야 되는 이유. Loose ball 따내고 슈터 찾으면 삼 점이죠. 자, 이번에 존 콘차의 back cut. 그리고 지미, 어, 자렌 잭슨 주니어가 포스트 머리 위로 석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완전히 비어있죠. 수비 rotate 완전히 안 된 상황입니다. 데스먼드 베인에게 엄청난 시간과 공간이 주어졌고요.
자, 그리고 버틀러가 베인 데리고 들어가서 두 점. 자, 잭 이디가 아우 느리다 느려. 네, 블락 당했습니다. 이제 사 쿼터입니다. 자, 베인의 석점으로 기분 좋게 출발하면서 동점. 자, 그리고 페이스 푸시 콘차에 두 점 나오면서 역전입니다. 자, 그리고 케번 루니가 네, 지금은 본인의 에어 볼을 직접 마무리를 했고요. 백보드를 맞았기 때문에 트래블링이 아니죠. 자, 요런 공격은 멤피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타일러 젠킨슨 감독이 있을 때부터 많이 썼던 전술이에요. 자렌 잭슨 주니어가 up screen 세워주죠. 그 다음에 산티 알다마가 마치 stagger screen을 선 척 하다가 어때요? 롤로 들어갑니다. 한 명은 팝, 한 명은 롤. 이랬을 때 요 두 명은 헷갈려 미치는 거죠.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알다마는 롤로 들어가죠. 잭슨 주니어 빠져있어요. 지피투가 이렇게 되면 잭슨 주니어 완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삼 점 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얘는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 두 명의 수비를 모을 수 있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모아졌다가 외곽으로 빼준다고 칩시다. 요렇게, 어, 그 다음에 요렇게 이 방향이에요. 이, 방, 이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거를 X자 수비라고 해요. 음, X자 contest라고 합니다. 요렇게 빠져나가는 거를 X자 모양을 그리면서. 그런데 여기서 모란트는 quintet post가 맞고 어, 여기서 두 명이 지금 처지고 스크린 스위치가 안 되다 보니까 점퍼의 기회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명의 슛 되는 빅 맨들이 있을 때의 장점을 굉장히 잘 활용을 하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데스몬드 베인이 이렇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스카티 피펜 주니어가 이렇게 움직여서 기회가 난다면 워리어스 수비는 X out이 돼야 되죠. 수비를 막으러 가야 되니까. 그런데 여기서 스크린 스위치가 안 되니까 여기서 점퍼를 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멤피스가 굉장히 많이 쓰는 전술이에요. 자, 그리고 지피투가 설마 아, 안 들어갔지만 야, 모제스 무디 더 이상 무디지 않아요. 그리고 잭슨 주니어가 살아나면서 석점. 자, 하지만 네, two foot으로 push shot. 이번에는 베인의 엑스트라 패스, 모란트의 더 엑스트라 패스. 자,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 아, 스플릿 액션이라 보시면 되겠죠. 자, 볼게요. 이렇게 하면서 예, screen away도 괜찮은 거고요. 이 역할을 예전에는 디그린밖에 거의 못했어요. 하지만 버틀러가 이런 역할을 해주고 어때요? 디그린이 off-ball screen을 세워주죠. 그러면서 screen away. 그러니까 버틀러가 얼마나 linker 역할을 잘 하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자모란트 부상에서 돌아와서 floater. 이번에는 지피투를 다시 한번 롤 man으로 씁니다. 그리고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게 오히려 전화위복 백구 대 백팔. 하지만 디그린의 셔플 패스를 받고 커리의 석점. 아직까지 희망이 있는 멤피스인데, 이야, 이게 그래도 follow-up 덩크로. 그런데 커리가 여기서 바로 멍군을 불러버립니다. 볼게요. 자, 보시면 피펜 주니어가 후다닥 옵니다. 아, 후다닥 와요. 그러면 점프를 뜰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다시 제 점프도 빨리 떴어요. 이거는 뭐 커리가 수비를 잘했다고 볼 수가 있고, 여기서 디그린 육 반칙 퇴장. 전혀 필요 없는 바보 같은 파울이었죠. 자, 백십칠 대 백십삼. 그리고 아, 여기서 치명적인 턴오버고요.
자, 파울로 하면서 백십칠 대 백십사인데 여기서 루니의 파울이 나왔습니다. 자유투 두 개 집어넣으면서 한 점 차. 당연히 커리가 자유투 슈터가 돼야겠죠. 두 개 다 집어넣으면서 백십구 대 백십육입니다, 여러분. 타임아웃 있나요? 둘 다 없습니다. 아예 없고요. 산티 알다마가 엔트리 패스를 넣었는데, 자, 여기서 오 초에 걸립니다. 오 초에. 아, 이런 허무한 엔딩이 어딨냐고. 좀 아쉬움이 있죠. 피핀 주니어가 없다 보니까 인바운드 패스를 알다마에게 줬는데 알다마가 패스를 못하면서 결국에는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소 허무한 엔딩이긴 했습니다만 치열한 접전이자 혈전이었고 결국 최후의 웃는 자는 골든스테이트가 됐고 멤피스는 팔 위 결정전으로 떨어지게 됐지만 어, 칠 위 결정전과는 다르게 예, 멤피스가 팔 번 시드 결정전은 본인들의 홈에서 어, 경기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로써 양대 컨퍼런스 어, 칠 번 시드 동부는 올랜도, 그리고 서부는 어, 골든스테이트로 정해졌고요. 어, 오늘 저는 케이티와 가스공사의 케이비엘 육 강 플레이오프 삼 차전을 상암 오프튜브로 중계를 합니다. 현장 가지 않고 어, 스튜디오에서 하는 중계를 오프튜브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프튜브 중계를 하고 여기 오면 한 아홉 시 반 삼십 분 정도 쉬고 오늘 열 시에 여러분과 다시 한번 라방으로 만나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 토요일에는 저희 구독자분들 모시고 어, 미네소타 레이커스 경기를 직접 직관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뭐 마지막 라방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라방 열 시에 시작을 할 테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어, 오늘 골든스테이트와 또 올랜도의 승리 관련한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에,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 경기 에, 플레인 토너먼트 서부 컨퍼런스 칠 번 시드 결정전 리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